갑천면 사무소에 들렸습니다. 내일 갑천면 체육대회가 있는데 어, 교회 이름으로 어, 경품을 세 점 내놓으려고 들렸어요. 택배가 너무 늦게 왔어요. 화물연대 파업이라고 그래서 오늘 못 오는 줄 알고 긴장을 했는데 못 오면 어, 농협 상품권 사가지고 어, 대신 내려고 그랬는데 어, 다행히 에, 조금 전 도착을 해가지고 어, 면사무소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. 선풍기 세 점인데 아내가 주문했는데 어, 보니까 조립식이에요. 어, 뭐 저렴하게 샀다고 하는데 내용물을 제가 직접 뜯어보지는 않고 이대로 어, 제출을 하려고 합니다. 안전하게 전달하고 돌아갑니다.